아, 이거 마약상 때구나.
제가 지금까지 뭐 우열을 가릴 수는 없지만 굉장히 아끼는 제 노래 중에.
<laughs> 아니, 왜 웃어? 아니, <laughs> 왜 웃어? 기분 나쁘네? 어? 기분 나빠?
정말 개과천선하셨네요.
<laughs> 아, 이게, 이제 우리 편해졌구나? 저음도 지금 굉장히 탄탄해요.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내 자랑 좀 할게. 나라고 생각하지 않고 굉장히 부유한 소리를 갖고 있어요, 지금. 저음도 장난이 아니야. 아유, 야야야. 고음을 이렇게 굵게 낸다는 게 지금 생각해보면 쉬운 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장난 아니네요.
그러니까 마약을 팔았지. 아무나 마약을 팔 수 있는 건 아니야. 저 안경 쓰고 한 라이브는 다 지림. <laughs>